이플김쌤입니다. 자, 빠바 수능 실전 십오 강 어, 일 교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교시는 늘 하던 대로 기출예제부터 어, 적용독해 이 번까지 정리할게요. 자, 요거는 이제 오탈자, 오탈자하고 돌연변이 비교하면서 공통점과 차이점 정리한다. 자, 갑니다. 자, misprint가 이제 오탈자라고 봅니다. 오탈자. 그 다음에 쭉 와서 동사가 어딨어? have가 돼 있죠. 이렇게 주어 동사가 떨어져 있을 때는 주어 동사 수일치 반드시 잡아두시고 전명구는 이렇게 묶으면 되겠지. 그러면 해석해보면 책 또는 어떠한 쓰여진 메시지에서 오탈자들은 일반적으로 가진다. 뭐를? 부정적인 영향을 가진다. 뭐 당연하겠지. 잘못 쓴 것이면 정보의 어, 내용이 틀릴 수 있으니까. 뭐에? 이 컨텐츠, 즉 내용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때때로는 말 그대로 치명적으로 라고 되어 있는 거야. 자, 그래서 literally는 문자 그대로, 문자 그대로, fatally 그러면 치명적으로가 되겠죠. 음. 문자 그대로 치명적이다 이거야. 되겠나? 뭐 외교 문서 같은 거였으면 더 심할 거 아니야. 그지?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고. 자, displacement. 자, 요게 이제 잘못된 배치가 되겠지. 자, 어떤 컴마의 잘못된 배치는 예를 들면 maybe a matter of life and death. 삶과 죽음의 문제가 될 수도 있다. 에, 선생님 뭐 그렇게까지 얘기하십니까? 라고 하겠지만 뭐 외교적 문제, 아까 내가 얘기했던 것처럼 그런 거에서 이제 컴마의 잘못된 배치는 어떤 삶과 죽음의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거지. 그만큼 치명적이다 이 말이야. 됐니? 어. 됐지? 자, 비슷하게 이랬어요. 그러면 이제 비슷하게라고 하게 되면 이제 다른 비유를 드는 대상이 나올 거다. 그게 뭘까? 돌연변이야. 오케이? 어, 비슷하게 대부분의 돌연변이들이 여기가 주어가 되겠죠. 그 다음에 뭐 수일치는 금방 잡겠네. 자, 가진다. 해로운 결과를 가진다. 이 정도는 잡겠지. consequences, 결과. 누구에게? 유기체에게. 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늘 하는 거지만 뒷문장, 그렇지. 완전. 그들이 발생을 하는. 여기서 그들은 누구예요? most mutations가 되는 거죠. 됐니? 자, 대부분의 어, 그, 이 돌연변이가 occur, 발생하다. 자동사죠. 발생을 하는 유기체에게 치명적인 영향을 어, 준다 이거야. 됐어? 자, 그것이 의미를 한다. that 이하를 그들이 줄인다고 그것의 번식의 적절성을 줄인다. 그럼 여기서 번식적인 적절성을 번식력 정도로 우리 해석을 하자. 되겠니? 생식 능력 이렇게 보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meaning이 나오는데 본동사가 have로 나와 있고 그 다음 관계대명사에서도 본동사가 하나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준동사가 나올 자리이면서 뒤에 접속사가 이끄는 목적어절이 있기 때문에 목적어절이 있기 때문에 능동의 현재 분사가 사용됐다. 이 정도 잡아주면 되겠죠? 오케이. 자, 그러나 때때로 mutation, 돌연변이는 발생을 한다. 이때 조심해야 되는 게 that이라는 게 딱 보입니다. 이때 that은 뒤에 보니까 동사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맞지? 동사가 딱 나와 있죠. 이렇게 동사가 나와 있다라는 것은 주어가 없이 문장이 나왔다는 얘기야. 그럼 불완전하다는 얘기거든. 불완전하다면 관계대명사일 거 아니야. 그럼 딱 주어가 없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예요. 근데 얘가 지금 보면 선행사가 앞에 없다. 이럴 때는 이 앞에 있는 이 주어가 선행사다라고 잡으면 돼. 왜냐하면 occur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occur라고 하는 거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를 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문장 끝난 거고 이 that은 뒤에서 mutation을 꾸며주는 관계대명사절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아. 되겠어? 자, 유기체의 성, 이 생식 능력을 증가시키는 어, 돌연변이가 또 나타날 때도 있어. 그러면 일 번하고 이 번은 일종의 어떤 단점에 대한 얘기인데 여기서는 장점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그러나라는 접속사를 우리가 유추해낼 수 있다. 순서 문제로 나와도 풀 수 있어야 된다. 되겠어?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서 피트니스는 그냥 생식 능력이라고 통일시켜버리자. 이 글에서는 번식 능력을 얘기하는 거야. 자, just as accidental failure to reproduce the text of first edition. 즉 여기서 끊자. 비교를 또 하고 있는 거야. 이게 초판이 초판. 초판의 글을 다시 만드는 것의 우연적 실수가 되겠네. 그것이 provide, 보다 더 정확하고 새로운 업데이트된 정보를 제공을 하는 것처럼. 됐나? 여기서 failure라고 하는 게 뭐하고 비교되는 거야? mutation하고 비교되는 거죠. 음, 이렇게 비교되는 거. 되겠어? 그렇게 돌연변이처럼 우연히 그 초판에서 나온 글을 다시 만들어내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글이 빠진 거지. 근데 그게 빠지면서 오히려 정확해지고 또는 새로운 정보를 제공해주는 꼴이 된 거야. 맞지? 그럼 똑같이 생식 능력을 증가시켰던 것처럼 오히려 조, 새로운 정보, 정확한 정보를 준 거니까 장점이잖아. 됐나? 자, at the next level, 다음 단계에서 그 주장은 however, 그러나 그러니까 그 주장의 다음 단계에서 그와 같은 비유가 어떻게 된다? 깨진다. 비유가 깨진다라는 얘기가 유추가 비유가 성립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브레이크 다운은 보통 깨지다 이거잖아. 고장나다, 깨지다. 그러니까 그런 비유가 깨진다. 그런 유추가 깨진다. 이 말이야. 됐나? 그러니까 요게 이제 끼워넣기 순서 삽입 문제였는데 여기가 들어가야 되는 이유는 유추가 비슷하잖아, 이거는. 그런데 그 다음에는 유추가 안 되는 부분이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사 번에 들어가는 거였고. 그럼 사 번의 내용은 이런 비유가 안 되는 거겠지. 맞지?
자, 우호적인, 유리한, 우호적인 어, 돌연변이는 is going to be까지 동사로 잡아야 되겠지. 자, 심하게 represented, 더 대표되어진다. 대표된. 더 대표된다는 얘기는 다시 다른 말로 하게 되면 표현되어진다 이 말이요. 그러니까 생겨난다 이 말이지. 심하게 생겨난다. 그 다음 세대에서. 됐니? 왜냐하면 또 마찬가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를 써서 뒷문장은 완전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있는 it이라고 하는 것은 a favorable 뭐 mutation 정도로 잡아주면 되겠지. 그러니까 우호적인 어, 돌연변이가 발생을 한 유기체는 이렇게 돼서 이제 동사 have 가질 것이다. 보다 더 많은 자손을 가질 것이다. 되겠지? 그렇기 때문에 유리한 돌연변이가 그 다음 세대에서는 더 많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러한 돌연변이가 are transmitted 전달되어진다. 새끼들로, 자손들로 이러는 거야. 이거는 계속 살아남는 거지. 맞지? 근데 반대. 이번에는 그래서는 그렇지 않다. By contrast. 반대로, 반면에. 응? 자, 어떠한 구조가 there is no mechanism 없다 이거요. By which. 그럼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뒷문장 완전하다는 것을 아니까 by the mechanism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한 메커니즘에 따라서 책인데 어떤 책, 또 주격 관계대명사가 book을 꾸며주면서 자, book이 주어고 그 다음에 will tend to 동사 원형이 이게 동사인 거야. 됐나? 이렇게 해서 뭐 많은 경향이 있다. 책이 더 잘 팔리는 경향이 있는 메커니즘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지. 책은 더 잘 안 팔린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 책은 어떤 책이냐? 우연히 correct. 자, 수정을 했어. 실수를. 초판에 실수를 수정을 우연히 했는데 그런 책이 더 잘 팔리는 메커니즘은 없다 이거예요. 되겠니? 사람은 또는 유기체는 어, 좀 우연히 어, 우호적인 돌연변이가 나왔을 때 그 돌연변이가 연속적으로 그 다음 세대에 전달되지만 어, 이 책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해보면 어, 오탈자는 글의 내용을 해치고 심할 때는 큰 문제가 된다. 이처럼 돌연변이도 대부분 해롭지만 이런 경우도 있다. 오탈자의 수정도 이런 경우가 있다. 근데 차이점 뭐다? 생물은 이로운 돌연변이가 퍼지는데 책은 수정되더라도 자동적으로 많이 팔리진 않는다라는 차이가 있다. 오케이. 자, 한글 주제문, 요게 그대로 영어입니다. 유전적 돌연변이와 오탈자 유사하지만 돌연변이만이 다른 세, 다음 세대에게 이익을 줄 수 있다. 이런 면에서 오탈자와 돌연변이는 비슷하지만 진화의 메커니즘은 책에는 적용되지 않으므로 차이가 된, 차이가 있다. 이거지. 됐어. 오케이.
자, 적용독해 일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얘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자, generic brand라는 용어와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아는 그 브랜드, 그것이 어떻게 생겨나는가 설명하는 거야. 자, generic brand는 우리가 얘기하는 보세, 보세. 너희들 옷 사면 보세 있잖아요. 브랜드 없는 거. 그 일반 브랜드의 용어는 refer to, refer to는 일컫다 이런 얘기인데 좀 쉽게는 그냥 동사로 그냥 잡아 is 이렇게. 알겠나? 그러니까 용어는 이다 이러면 되잖아. 상품이다. 어떤 상품이겠어? 특정한 브랜드 이름이 없는 상품이야. 맞지? 여러분들이 알고 있잖아요. 이게 보세 아니에요. 주격 관계 대명사고요. 자, are not marketed. 마케팅 되지 않고 팔리지 않는다라는 거야. 뭐 아래에서? 특정한 브랜드 이름 아래에서. 되겠나? 보세, 보세. 자, 일 번. 그러니까 보세. 일 번을 보세. 음. 첫 번째 generic product는 were developed, 만들어졌다. 그리고는 또 sold pp 팔렸다. 어디에서? 슈퍼마켓에서. 근데 그 슈퍼마켓은 천구백칠십 년대의 슈퍼마켓이야. 그리고 그들의 포장이 free of는 얘들아, 있다는 얘기야, 없다는 얘기야? 없다는 얘기예요. without이다. 자유롭다는 거니까 without. 없었다 이거예요. 무엇이 없었다? 매력적인 이름이나 디자인이 없었다. 매력적인 appealing name or design. 이거 free of 없었다. 됐니? 보세. 그러면 우리 다시 이 번 보세. It was simply white. 그것은 흰색이었고 with black lettering. 검은색 글자가 표시된 것이었어. 근데 그 검은색 글자가 뭐 하던 것이냐면 let 시켜. shopper들을 뭐 하도록? 알도록 이거잖아. let 무슨 동사야? 사역 동사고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을 쓴다. 동원 쓴다. 되겠나? 오케이. 자, 뭐를 알도록 해? 상품이 뭔지를 알게 한다 이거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농약 이런 것도 붙여놨다는 얘기요. 알겠니? 안 그러면 농약인지 모르잖아. 됐어. 뒷문장이 불완전하지. 그러니까 접속사 what이 들어간 거죠. 예? 뒷문장 불완전. 오케이. 자, 내려간다. 다음 삼 번 또 보세. 자, this simple packaging. 여기서 this simple packaging을 어디서 잡을 수 있어? 그렇지. 단순한 그 까만색 글자에 흰색으로 되어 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순서 문제 같은 걸로 만들더라도 잡아낼 수 있겠죠. 그 다음 allow 목적어 to부정사 되겠지? 무엇 무엇이 뭐뭐 하도록 허락하다. 이 단순한 포장은 제조업체들을 허락했다. 뭐 하도록? 당연히 상품 제조 비용을 줄이겠죠. 맞지? 글자 하나라도 덜 쓰니까. 맞나? 자, which in turn. 자, which가 여기서 봐라. 주격 관계 대명사고요. 자, 여러분들 잘 보시면은 앞에 컴마가 있어. 이거 무슨 용법이야? 계속적 용법이야. 계속적 용법은 앞에 있는 명사가 선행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만 이 경우에는 내용상으로 봤을 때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야.
제조업자들이, 제조업체가 생산 비용을 줄이는 것이 그렇게 가는 거죠. 그 다음에 그들로 하여금 뭐 하도록 했다? 이익을 보도록 했다. 뭐 하는 동안 생략되는 건 뭐야? They, 음. 여기서 they는 manufacturers, 과거니까 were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들이 그들의 상품을 어떻게 팔았을까? 보다 높은 가격이 아니라 낮은 가격으로 팔았겠지. 뭐보다는 name brand보다는. 됐나? 오케이. 보세가 싸잖아요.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이제 끼워 넣는 그 문장이 들어가는데 왜 그러냐면, 자, 이러한 이익을 냈고 그 이후에 일반 브랜드 개념이 어떻게 됐어? 이어졌다라는 거야. 무엇으로? 가게의 브랜드의 brand name의 어, 생성으로 이어졌다. 됐나? 그래서 이제 시간의 흐름 나타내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 다음에 들어가면 되는 거죠. 사 번 앞에. 자, 그래서 이제 상점 자체의 브랜드 탄생이니까 이제 브랜드 명이 나오겠지. 그러니까 이름 붙인다가 나오잖아. 소매업체의 이름을 자, 그 상품 포장에다가 붙이는 것은 주어 동사 잡아둬라. 완전히 새로운 방식이었다. 일반 보세의 보세를 마케팅하는. 됐나? 안 어렵지? The packaging was still very basic. 그렇게 포장을 해도 포장은 매우 기본적이었다. 지금처럼 화려한 게 아니라. 그러나 featuring the name of the store helped make the product more appealing. 가게 이름을 딱 붙이는 그런, 아이고, 가게 이름을 딱 붙이니까 어떻겠어? 조금 세련돼 보였겠죠. 도움을 주었다. 너희들 알지? help to부정사를 쓸 수도 있고 동사 원형을 쓸 수도 있죠. 뒤에는. 그래서 동사 원형 썼죠. 이거는 그지? to부정사 써도 됩니다. 만들었다, 상품을 보다 더 매력적으로, 매력적인. 그래서 또 우리가 빠지고 빼고 나갈 수가 없어. make 목적어 형용사 이거 잡아줘야 되겠지. 됐나? 목적어 목적격 보어. 오케이. 자, 그 다음 별로 안 어렵지? 일반 브랜드가 무엇인가를 설명을 했어. 그 다음에 처음에는 단순한 포장, 그지? 까만색 배경에 흰색 레터링, 자, 까만, 아니, 흰색 배경에 까만색 레터링 정도만 했는데, 자, 이것이 이제 제조비를 절감시키고 저렴한 판매를 할 수 있도록 했고, 그렇지만 이제 이 다음에 소매점 이름을 넣어서 매력적으로 만들었다. 그것이 바로 상품 브랜드가 만들어진 과정이다. 일반 브랜드의 발전은 단순한 포장과 마케팅 혁신을 거쳐서 상점 브랜드의 탄생으로 이어졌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적용독해 이 번 갑니다. 여기서 보면 음판 사진이라는 게 나온다. 자, 이거 발음이 어려운데 daguerreotype이다. 그냥 나도 발음이 잘 안 되니까 이거다 적죠. Daguerreotype이야.
Daguerreotype이 은판 사진이래요. 은판 사진. 사진이 나오기 이전 단계의 사진이야. 어. 이 daguerreotype은 contain 가지고 있다. 이미지를 from long ago 오래전에 찍힌, 오래전에 찍힌 이렇게 보면 돼. 오래전에 찍힌 이미지를 가지고 있지만 과학자들은 have recently discovered 최근에 발견했어 that their surfaces are very much alive. 오래됐지만 그 표면이 매우 뭐하다? alive. 생생하다, 살아있다. 됐니? Daguerreotype were, daguerreotypes were popular nineteenth century procedures to photography created by applying layers of silver to copper plate and exposing it to the light and various chemicals including gold. 자, daguerreotype은 were 뭐였다? 인기 있는 십구 세기의 요 어, predecessors, 얘가 뭐냐면 선임자거든. <clears throat> 앞선 모델이라고 할게요. 그냥 앞선 모델. 그러니까 십구 세기 앞선 모델이었다. 무엇을 앞서는데? 사진을 앞서는 거야. 그러니까 사진 전 단계였단 말이야. 그리고 만들어진. 여기서 만들어진 이 피피는 daguerreotype을 꾸며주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고, 앞선 모델, 앞선 모델. 얘가 선행사가 되는 거예요. 앞선 모델. 됐나? 다시. 이렇게. 얘가 선행사. 자, 어떻게 만들었냐면 바르다라는 얘기야. apply는 바르다, 무엇 무엇을 어디 어디에 이렇게 apply A to B. 은의 층들을 그 납판에다가 발, 바름으로써 <coughs> 그리고 exposing it 그것을 to 어디 어디에 노출시키다. A to B. 그것을 노출시킨다, 빛에. 그리고 다양한 화학 물질에 노출시킨다. 뭐를 포함해서? including gold 고, 고, 금을 포함을 해서. 됐네? 오케이. 그 다음에 불행히도, 그럼 단점이 나오겠지. 뭐 이 은판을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불행히도 순서 문제 같은 데서 뺄 수도 있겠죠. 이러한 생동감 있는 이미지들 중 많은 것들이 어떻게 돼? have become 되었다. 흐릿하게 되었다. fuzzy. 대부분이 흐릿하게. 그러면서 빛을 발하게 되었다. 됐나? 천구백, 아, 제가 천구백이란다. 천, 아, 예, 백오십 년 동안 되는 거야. 자, 그들이 만들어지고 난 이후로. 됐지? 그러니까 백오십 년이 좀 지나면은 얘들이 흐릿해지고 색이 바래진다. 이게 이제 문제야. 그래서 여기가 이제 끼워넣기 문제 정답이 되는 거고요. 자, 최근에 이걸 해결하는 방법, 해결하는 건 아닌데, 자, 여기에서 복구하는 방법이 이제 나오게 된 거지. 그러니까 여기는 아무 문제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있어야 복구한다라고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맞지? 오케이. 자, hoping 뭐 하는 건데 희망하면서 현재 분사, 현재 분사가 여기 나와 있다는 얘기는 본동사가 어디 있다는 얘기지. examined가 본동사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한 팀의 연구자들이 아니면 연구자들로 이루어진 한 팀이 뭐 여기서는 수일치는 아니니까. 자, 조사했다. 그 음판 사진의 표면을 무엇을 가지고? 강력한 현미경을 가지고. 그리고 동사 이 그리고는 발견을 했어. Something surprising. 아주 놀라운 것을 발견했어. 그게 뭔데? Parasite. 자, 기, 기생충을 발견했다는 거야. 기생충을. 됐니? 자, something을 surprising이 꾸며주지. 감정 분사지. 사물 꾸며주면 ing죠. 그거 잡아놓고 surprised 했을 때 틀리지. 틀렸다는 거 알아놔야 되고. 그 놀라운 게 뭐냐면 그 기생충이었다. 이 기생충들이 eat away, 갉아먹다라는 얘기다. 자, 무엇에서? 그 어, 금속 층들 위에서 얘들이 이제 갉아먹으면서 daguerreotype의 표면 위에 있는 그 메탈층을 갉아먹으면서 그들은 이제 똥을 싸는 거야. 이제 excrete는 똥을 싸다, 분비를 한다. 작은 금과 은의 어, 그 조각들을. 근데 얘들이 이제 또 뭐라는 거냐면 이미지를 훼손시킨다 이런 얘기야. 그럼 이건 안 좋은 거죠, 분명히. 단점이죠. 그래서 흐릿해지는 거다라는 거지. 단점. 근데 좋은 소식이 있대. 그게 뭐냐 이거지. 오 번이야. 알았나? The variety of life forms inhabiting unattributed. unattributed가 이게 출처가 불분명한, 출처가 불분명한 daguerreotype, daguerreotype에 살고 있는, 요거는 살고 있는 현재 분사. 본동사가 could offer. 얘가 본동사죠. 됐나? 그러니까 다양한 생명체들이 출처가 불분명한 daguerreotype, 그 음판 사진에 살고 있는데 얘들이 단서, clue, 단서를 줄 수 있다. as to는 뭐뭐에 관한이야. Where they were made. 그 음판들이 어디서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단서를 줄 수 있다. 됐니? 요게 또 장점이 되는 거 아니야. 됐어. 자, 요렇게 해서 자, 서론은 음판 사진의 이미지가 흐려지고 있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현미경으로 살펴보니까 기생식물이 나타나더라 이거요. 그지? 복원을 하는 과정에서 자, 이들이 이제 이미지를 손상시킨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얘들을 통해서 제작 장소의 추적이 가능해졌다 이거죠. 이게 두 개가 다 들어가야 돼. 주제는 많은 음판 사진의 이미지가 흐릿해졌지만 최근 발견된 기생생물들이 제작 장소의 단서를 제공을 한다. 포인트. 됐나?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일 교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